여러분 안녕하세요. Heony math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원주각 전까지 해서 원의 성질, 초압축 문제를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서 중간에 기침을 하거나 좀 <clears throat> 이런 걸 많이 할 텐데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일 번부터 같이 한번 볼 텐데요. O의 길이 구하라 했네요. 우리가 얘는 반지름으로서 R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원의 중심에서는 이 현까지 수선 그으면 이등분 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요. 여기가 오가 됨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 길이는 우리가 오씨 길이가 반지름 R이라고 뒀으니까 거기서 이만 빼면 돼서 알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런 다음에 직각삼각형 여기서 이 세수에 대해서 피타고라스를 써볼게요. 그러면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자, 그럼 전개한 다음 이항하면 r제곱은 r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이십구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반지름은 사분의 이십구라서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이 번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이 있고 이 원의 반지름 길이가 지금 십오라고 제시되어 있네요. 이때 에이비씨 둘레 길이 구하라 했는데 이것도 이제 선을 좀 그어봐서 A랑 O랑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수직 이등분 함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여기는 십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O랑 B랑 이렇게 연결하면 직각삼각형 보일 겁니다. 우리가 반지름이 십오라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길이가 십오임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얘기했지만 십이에요. 그럼 요쪽 길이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해보시면 구입니다. 이 구, 십이, 십오라는 것도 자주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에이비씨 둘레 길이 구하려면 음, 여기 에이비도 구하고 에이씨도 구하고 비씨도 알아야 되는데 뭐 비씨는 아닐까요? 에이비 또는 에이씨 둘 중에 하나만 구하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이제 육이 되죠. 왜냐하면 두 개 더해서 반지름 십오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 이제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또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에이비를 X라 두겠습니다. 그럼 X의 제곱은 삼십육 더하기 십이의 제곱이니까 백사십사. 그래서 얘는 백팔십이 돼서요. 어, X는 루트 백팔십, 얘는 육 루트 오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비가 육 루트 오니까 이렇게 두 배 하면 십이 루트 오에다가 맨 마지막에 비씨의 길이인 이십사만 더해주면요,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삼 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삼 번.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 요 그림도 꽤나 자주 나오는데요. 이렇게 이제 활꼴로서 이 원이 이렇게 있었을 때 우리가 원에서 음, 현 하나랑 그 다음에 호 하나랑 둘러싸인 이 부분을 활꼴이라 하죠. 이 부분을 따로 떼서 나오는 문제는 꽤나 자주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요 P에서 여기 원의 중심을 있다고 생각하세요. 자, P에서 이렇게 쭉 그어서 원의 중심이 있다 생각하고 연결을 할 겁니다. 되죠? 자, 그런 다음에 반지름 체크하기 위해서 A랑 O랑 이렇게 연결해 보죠. 아이고.
A랑 O랑 이렇게 연결해 봅시다. 자, 그런 다음에 피엠의 길이 구하라 했네요. 피엠의 길이, 요 길이 구할 건데 일단은 여기가 사고요. 그 다음에 지름의 길이가 십이니까 반지름 여기는 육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쪽 길이는 우리가 피타고라스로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삼십육에서 십육 빼면 이십이니까 여기는 이 루트 오가 되죠. 되죠? 따라서 우리가 피엠의 길이는 P에서 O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니까요. 어, 육에서 이 루트 오만 빼주면 정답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네요. 다음 문제. 자, 사 번입니다. 이렇게 접은 것도 중요한데요. 현 에이비 길이 구하랬죠. 자, 일단 여기 접은 거는 이렇게 반대쪽으로 쭉 선 하나 그어볼게요. 쭉 그었을 때 이렇게 그은 다음에 여기가 수직 이등분 하죠. 현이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접었다 펼친 거기 때문에 여기 두 변의 길이도 같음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넓이가 육십사 파이니까요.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 팔임을 일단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오에이로 연결해 볼게요. 그럼 이게 원의 반지름이니까 이 길이가 팔 되고요. 이 길이 얼마예요? 사죠. 왜냐하면 요 길이가 반지름 팔인데 절반 절반이니까. 따라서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서 이 길이 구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육십사에서 사의 제곱 십육을 빼면 얘가 사십팔 되니까요. 얼마예요? 사 루트 삼 되니까 얘 두 배 하면 팔 루트 삼, 사 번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오 번입니다. 삼각형 오씨디의 넓이를 구하라 했어요, 지금. 자, 근데 보니까 에이비랑 씨디랑 같네요. 그럼 두 현의 길이가 같으면 우리가 알다시피 원의 중심에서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요 원의 중심에서 에이비까지 거리가 팔이니까요. 원의 중심에서 씨디까지 거리도 팔 돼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수선 그었을 때 여기 요 길이가 팔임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등분 되죠. 당연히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는 이등분 하니까. 자, 그런 다음에 요 길이는 우리가 피타고라스 써보면 여기 육, 팔, 십은 다 외웠을 거예요. 그러면 이 밑변의 길이가 얼마? 십이, 높이는 팔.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십이, 높이 팔, 약분하면 육, 팔, 사십팔이니까 일 번임을 알 수가 있고요. 다음 문제. 자, 이거는 교과서 문제를 제가 가져온 건데 반지름의 길이가 십삼인 원모양의 석쇠가 있대요. 이때 굵은 철사의 길이는 길이가 같고 두 간격은 육이다. 일단은 요 두 현, 이걸 현이라 생각하면 요 두 현의 길이 같으니까요. 원의 중심 항상 체크하십시오. 원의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가 같을 것이다. 그리고 조금만 더 확대를 합시다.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떨어진 거리가 같을 거예요. 근데 한쪽만 체크할게요. 여기 구십 도고, 그런데 이 거리가 육 돼 있으니까 이 거리가 얼마다? 삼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읽어보면 반지름 길이가 십삼 돼 있죠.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 반지름 십삼을 알 수 있어요. 좀 그림이 이상하지만 지금 여기 직각삼각형 제가 만든 겁니다. 이게 빗변이에요. 자, 그리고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수선 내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등분 됨을 또 알 수가 있고, 우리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봅시다. 그러면 백육십구, 십삼의 제곱에서 삼의 제곱 구를 빼면 얘가 백육십이죠. 얘는 사 루트 십이니까 요 길이가 사 루트 십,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 루트 십. 그럼 요 하나의 철사의 길이는 팔 루트 십이 되는데 요 옆에 있는 것도 똑같으니까 팔 루트 십을 두 배 하면 답은 십육 루트 십이라서요. 오 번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해보겠습니다. 자, 각 B의 크기를 구하라 했는데 일단은 제일 처음에 오엠과 오엔이 같대요. 그러니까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요 변 에이비 있죠? 이 변을 상, 이 원의 입장에서는 현이잖아요. 그러니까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두 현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아, 에이비랑 뭐랑 같다? 얘랑 에이씨랑 같다. 그럼 알고 보니까 삼각형 에이비씨는 최소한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요 각과 요 각의 두 밑각이 서로 같으니까요. 우리가 이 꼭지값만 구해서 백팔십에서 뺀 다음에 절반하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 사각형 보이시죠? 여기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요렇게 마주보고 있는 것도 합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꼭지각은 어, 칠십 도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백팔십에서 칠십 도 빼면 백십 도죠. 그럼 여기 각각 몇 도씩 돼야 돼요? 오십오 도씩 돼야 됨을 알 수가 있으니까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입니다. 자, 이것도 간단한 문제인데요. 일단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까지는 구십 도니까 구십 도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 접점까지 거리 같기 때문에 여기가 X면 여기도 X가 됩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또 반지름이니까 팔 되죠. 여기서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쓰면 끝이네요. 자, 십칠, 어, 외운 사람 알겠지만 팔, 십오, 십칠이라서 답은 삼 번인데, 어, 못 외우겠으면 그냥 피타고라스 쓰시면 됩니다. 자, 십칠의 제곱은 이백팔십구예요. 여기서 팔의 제곱 육십사 빼면 얘가 실제로 이백오십, 이백이십오가 나오기 때문에, 어, 십오를 제곱하면 이백오십오가 되죠. 따라서 다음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구 번입니다. 자, 삼각형 피씨디 둘레 길이를 구하라 했네요, 지금. 자, 이것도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 거리 똑같다는 성질 쓸 거예요. 지금 보면 이 C도 원 밖에 한 점이고 지금 접점이 A점 접점이고 E점 접점이고 B가 접점 세 개 있습니다. 그럼 C에서 A까지랑 C에서 E까지 거리 똑같아서요. 여기 사입니다. 그 다음에 어, D에서 B까지나 D에서 E까지 거리 똑같으니까 이쪽 길이는 삼이 되겠네요. 자, 어쨌든 우리가 피씨디 둘레 길이 구할 건데, 그리고 또 P도 원 밖에 한 점이잖아요. P에서 B까지나 P에서 A까지는 똑같아서 P에서 B까지가 지금 십삼이죠. 그러면 P에서 A까지도 십삼이 돼야 되는데 이미 사만큼 있으니까 여기가 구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 둘레 길이가 구, 구 더하기 그 다음에 십 더하기 여기는 칠이죠. 칠 해서 답은 이십육, 이 번 되겠습니다. 쉽죠? 그 다음 문제. 자, 십 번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부채꼴의 넓이 정도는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점, 일단 중심에서 접점까지는 이렇게 구십 도 먼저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반을 쪼갭시다. 이렇게 반을 쪼개면 P에서 O로 연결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육십 도가 되겠죠. 그러면 육십 도 기준 일 대 이니까요. 이 길이 두 배 하면 여기가 사 루트 삼이 되겠고요. 지금 피오 길이가. 그 다음에 이쪽 길이는 일 대 루트 삼이라서 여기다가 루트 삼만 곱하면 돼요. 그럼 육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구할 거냐면 색칠한 부분 넓이를 어 먼저 여기만 구해서 곱하기 두 배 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이쪽 넓이를 구할 때는 우리가 직각삼각형 오에이피 있죠. 여기서 이 흰 색깔 부채꼴 넓이만 빼주면 돼요. 자, 먼저 삼각형 오에이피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여기서 부채꼴 넓이 뺄 텐데 지금 보이시는 이 부채꼴의 넓이는 일단은 반지름 길이가 어, 이 루트 삼이니까요. 파이 알 제곱. 그럼 얘 제곱하면 십이죠. 그럼 십이 파이에다가 공식입니다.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크기인 몇 도? 육십 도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약분하면 육분의 일이라서 다시 얘랑 약분하면 이 파이죠. 앞에 거는 이렇게 하면 어, 육 루트 삼. 그래서 육 루트 삼 마이너스 이 파이가 되는데 여기다 몇 배 해야 돼요? 지금 두 배 해야 정답입니다. 그래서 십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사 파이니까 답은 사 번임을 알 수가 있네요. 자, 다음 십일 번입니다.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지금 비디의 길이를 구하라 했어요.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 자, 조금만 더 확대하겠습니다. 자, 일단 접점 보이죠? A점 접점이고 P점 접점이고 B점 접점이에요. 그러면 D에서 A까지나 D에서 P까지 거리 같기 때문에 여기 이고, 그럼 여기는 얼마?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길이는 지금 칠이네요. 그런 다음에 결국 문제를 어떻게 풀고 싶냐? 어, 여기 또 직각이잖아요. 중심에서 접점까지는. 결국 내가 비디 길이 구하고 싶으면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이 길이만 구해서 피타고라스로 구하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평행하게 쭉 그어서 숫 하나 더 그겠습니다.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나 요 길이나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이만 구하면 되는데요. 지금 빗변이 칠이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얼마죠? 삼이에요. 왜냐하면 오에서 여기가 이니까 여기도 이가 될 거잖아요. 그죠? 삼. 그러면은 어, 피타고라스 써보겠습니다. 칠의 제곱 사십구에서 삼의 제곱 빼면 구. 따라서 루트 사십이 되겠네요. 그럼 이 루트 십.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다? 이 루트 십이다. 그럼 여기도 이 루트 십이더라. 그래서 맨 마지막에 다시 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쓰면 되니까 비디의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죠. 그 얘 제곱하면 사 더하기 사십. 얘가 사십사라서요. 따라서 비디의 길이는 루트 사십사가 되겠네요. 그럼 몇 번? 일 번 되겠습니다. 이 루트 십일이죠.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십이 번인데 지금 디이의 길이 구하라 했습니다. 이것도 접점의 성질을 쓸 거예요. 일단은 한 변의 길이가 십이인 정사각형이 있네요. 그럼 에이디 길이는 십이가 되겠고, 그 다음 우리가 디이 길이 구하라 했는데 어, 보니까 E에서 B까지 거리나 E에서 F까지 거리가 똑같죠. 그럼 제가 한번 여기를 X라고 둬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X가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요 길이는 <clears throat> 전체 에이비가 십이잖아요. 거기서 x 빼니까 십이 마이너스 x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D에서 이 점까지나 D에서 C점까지도 똑같죠. 왜? 접점, 접점이니까. 그럼 여기가 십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 십이. 최종적으로 직각삼각형 A, E, D에서 피타고라스 쓰면 됩니다. 근데 빗변이 뭐예요? 십이 플러스 x가 빗변이고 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이 십이 제곱하면 백사십사 더하기 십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에요. 여기서 x만 구하시면 됩니다. 전개할게요. 그럼 여기다가 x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백사십사는 어, 여기부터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백사십사인데 하나 더 있으니까 이백팔십팔 이렇게 될 것이고 x제곱 날라가고 이십사 엑스 넘어가면 사십팔 엑스가 빼면 백사십사가 돼서요. 따라서 x의 길이는 사십팔 분의 사십팔 분의 백사십사가 되겠네요. 어, 이거 일단은 사로 약분하면 십이 분의 여기가 사로 약분하면 삼십육이죠. 근데 한 번 더 약분하면 어, 삼. 아, 딱 세 배 차이네요, 여러분. 그죠? 따라서 x가 얼마다? x가 삼이란 얘기예요, 지금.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디이의 길이니까 십이 더하기 삼 해서 답은 삼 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십삼 번인데 이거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하라 했죠? 자, 이 색칠한 부분 넓이 어떻게 구할 거냐면 제일 큰 원 넓이에서 작은 원 넓이를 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 넓이는 반지름이랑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요 현 에이비 있죠? 이 에이비가 큰 원 입장에서는 현이고 이 작은 원 입장에서는 접선이에요. 그래서 작은 원에서 이렇게 수선 그 원의 중심에서 요 접점까지 선 그으면 여기가 구십 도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O랑 A랑 이렇게 연결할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가 이 등분 되니까 요 길이는 지금 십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작은 원의 반지름을 제가 음, 여기를 알 원이라 할게요. 그 다음에 큰 원의 반지름을 제가 알 투라 하겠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알 투의 제곱 마이너스 알 원의 제곱이 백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근데 답이 뭐냐면 이 문제 독특하게도 답이 큰 원의 반지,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면 되니까 큰 원 넓이가 지금 파이, 큰 원의 반지름이 알 투죠. 알 투의 제곱에서 파이 알 원의 제곱 빼주면 되겠죠. 작은 원 넓이. 자, 그래서 파이로 묶은 다음에 생각해보면 알 투의 제곱 마이너스 알 원의 제곱이 답이에요. 근데 여기서 알 투와 알 원은 뭔지 모르겠지만 제곱해서 뺀 값이 백으로 일정하기 때문에 답이 얼마냐? 얘가 백이라서 백 파이. 그래서 오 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독특하게도 각각의 반지를 모르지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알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십사 번입니다. 자, 비디의 길이 구하라 했죠. 이쪽 길이 구할 건데, 자, 원 밖에 한 점, 지금 접점이 D, F, E 접점 세 개 있습니다. 그럼 A에서 D까지나 A에서 E, F까지나 똑같아서 여기 이고, 그럼 여기는 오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C, E가 그러면 오겠죠. 그럼 여기는 얼마? 팔 되겠네요. 그런 다음에 B에서 E까지나 B에서 D까지 똑같으니까 여기는 팔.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십오 번입니다. 삼각형 피큐씨의 둘레 길이 구하랬는데, 자, 한번 볼게요. 이것도 접점이 있죠. 지금 여기 접점, 여기 접점, 여기 접점 세 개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면 결론부터 얘기 드릴게요. 이 길이 더하기 요쪽 길이가 이 삼각형 피큐씨의 둘레 길이랑 똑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P에서 E까지, P에서 이 접점까지 거리가 똑같죠. 그래서 여기와 지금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고요. 그 다음에 Q에서 이 접점까지 거리, Q에서 이 접점까지 거리가 같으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삼각형 피큐씨의 둘레 길이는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인데, 어차피 이 길이나 이 길이 같고 요 길이나 요 길이 같으니까 이 길이 자체가 그냥 요쪽 길이와 요쪽 길이 합과 똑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요, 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는 이거 더하기 이 길이와 똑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요 길이를 x라 두면 여기도 x가 되겠지요. 그럼 답은 몇 x냐면 답은 지금 이 엑스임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쪽 길이가 얼마냐, 전체 이십에서 x 빼니까 이십 마이너스 x, 그럼 여기도 이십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쪽 길이 여기는 이십삼 마이너스 x죠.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도 이십삼 마이너스 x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서 얼마다? 이거 두 개 더해서 이십오라고 식 세울 겁니다. 그럼 이십 더하기 이십삼이니까 사십삼 마이너스 이엑스가 이십오니까 x가 얼마가 되냐면, 어, 구가 돼야겠네요. 사십삼에서 십팔 빼야 이십오가 되죠. 따라서 답은 얘 두 배 하니까 얼마? 이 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사실 여기서 그냥 이엑스가 답이기 때문에 바로 이엑스가 십팔이다 써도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 그 다음 문제. 자, 원 오의 둘레 길이 구하랬네요. 지금 원 오의 둘레 길이는 우리가 원의 둘레 길이 같은 경우는 어, 반지름 길이 r이라 뒀을 때 이 파이 r이 되니까 우리가 이 원의 반지름만 구해서 이 파이만 곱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접점 세 개 있죠. D, F, E가 있는데 일단 이렇게 각각의 접점으로 선 그으면 구십 도, 구십 도가 되고 요 두 변의 길이 같죠. 따라서 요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 되냐면 지금 정사각형이 됩니다. 그죠? 그럼 여기 한 변의 길이를 제가 x라고 두겠습니다. 근데 요 x가 또 뭘 의미하냐? 이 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이 파이 x가 될 것이고 x만 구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길이, 어, 아, 이렇게 합시다. 지금 여기가 육이죠? 그럼 이쪽 길이가 얼마? 육이고 이 이씨 길이가 구니까 이쪽 길이도 구가 되죠. 그럼 요 제일 큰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쓰겠습니다. 자, 그럼 빗변이 십오니까 빗변의 제곱 이백이십오는 구 플러스 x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육 플러스 x의 제곱이 되니까 우변 전개하면 이 엑스 제곱 나오죠. 그 다음 더하기 십팔 엑스 더하기 십이 엑스니까 삼십 엑스 더하기, 어, 팔십일 더하기 삼십육 하면 백십칠 되겠네요. 자, 이백이십오를 오른쪽 이항하겠습니다. 그럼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빼기 하면 백팔이겠네요. 지금 얘가 영이 되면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로 나누면 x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오십사는 영이다. 인수분해 해보면 되겠어요. 그럼 삼이랑 십팔이죠. 마이너스는 밑 위에. 따라서 x값이 얼마냐면 양수밖에 안 되니까 삼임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답은 이 파이 삼이니까 육 파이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십칠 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어려운데, 자, 알이의 길이 구하라 했죠? 조금만 더 확대해 볼게요. 알이의 길이 구하라 했습니다. 아이고. 자, 그럼 알이의 길이를 제가 x라 두겠습니다. 그럼 이큐의 길이도 x가 될 것이고요. 자, 식을 어떻게 세울 거냐면, 어, 직각삼각형 디 이 씨에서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x 구할 거예요. 자, 그런데 O에서 지금 접점까지 선 그을게요. S로도 긋고 Q로도 긋고요. 그 다음에 O에서 P로도 그으면 지금 다 구십 도 구십 도고 여기가 각각 정사각형, 정사각형이 되죠. 그럼 요 팔의 절반하면 사니까 여기가 사고, 그럼 A에서 S도 사가 되겠어요. 그럼 여기 에스디는 얼마예요? 육이 되겠죠. 전체가 지금 십이니까. 그 다음에 요쪽 길이도 마찬가지로 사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 요 길이가 육이잖아요. 그럼 D에서 S까지나 D에서 R까지 거리 똑같으니까 여기도 육이고, 그럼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쓸 건데 빗변이 육 플러스 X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변 어떻게 되냐면 육에서 X 빼면 되겠네요. 그럼 육 마이너스 X고 이 길이는 팔입니다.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 쓸게요. 자, 그럼 육 플러스 X의 제곱은 자, 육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팔, 팔에 육십사. 그 다음에 여기 삼십육, 삼십육 어차피 이 양이 사라질 거니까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x제곱, x제곱도 사라지니까요. 여기 남아있는 게 십이 엑스 나오고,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 엑스 나오고 육십사만 나오겠죠. 이항하면 이십사 엑스가 육십사가 돼서 x는 이십사분의 육십사임을 알 수가 있고, 뭐 일단 사로 약분해보면 육분의 어, 십육이 되는데, 아, 한 번 더 약분 가능하네요. 이로 약분하면 삼분의 팔이라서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제가 준비한 마지막 문제 십팔 번 풀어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지에이치 길이 구하라 했네요, 지금. 자, 지에이치 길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X라고 두겠습니다. 여기를 X. 그러면 지에프 길이도 X가 될 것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쓰면 요 길이가 팔임을 알 수가 있어요. 육, 팔, 십이니까. 자, 이거 식을 어떻게 세울 거냐? 자, O에서 E까지 그리고 O에서 H까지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일직선 될 것이고 각각 구십 도, 구십 도입니다. 그리고 결국 에이이 길이나 지금 비에이치 길이나 똑같아요. 근데 비에이치 길이는 뭐예요? 지금 팔 플러스 x가 되죠. 그죠? 얘랑 요 위쪽 길이는 지금 보니까 A에서 F까지나 A에서 어디까지예요? E까지 거리 똑같잖아요. 근데 A에서 F까지 거리는 전체 십에서 X 빼니까 십 마이너스 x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십 마이너스 x가 됨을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요 길이나 요 길이나 똑같으니까 팔 더하기 x나 십 마이너스 x나 같다. 이항하면 이엑스가 어, 이니까 따라서 x는 일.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목 상태가 지금 좋지 않아서 조금 잔잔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지루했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까지 듣느라 너무 고생했습니다. 어, 남은 시험 꼭 준비 잘해서 좋은 결과를 얻길 바라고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양질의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